오 초 동안 이제 각자 골드니스를 만난다면 하고 싶은 말을 하시면 됩니다. 네.
한마디씩 하면 되는 건가요?
오 초 동안.
오 초 동안.
네. 네, 시작합니다. 시작.
어, Hi 골드니스. 어, 우리 항상
영어로 해요? 영어로
영어로 해주셔도 됩니다.
어, forever 우리 투게더.
어, 어때요? 어떻게 골드니스 여러분 커튼톡 재밌나요? 아까 이모티콘 어, 공부 안 해! 어.
이야.
네, 감사. 어, 예, 예, 아, 커튼톡 재밌게 하세요. 네.
안녕하세요 골드니스 여러분들 정말 사랑하고요. 저희 골든차일드와 함께 영원히 함께 그리고 레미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이야.
어, 야, 알찼다, 알찼다.
야.
골드니스 밥 먹었어요? 더위 조심해요. 화이팅!
예.
오 초.
안녕.
오, 좋았어.
네, 저희 골드니스 여러분, 저희 골든차일드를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골드니스 너 없인 안 된다.
어, 골드니스 이제 저녁 시간에 배고프지 이거 한 입 먹고 어, 좀, 어, 맛있어 보이지 이거 한 입 먹어.
맛있어 보이죠? 무슨 말이죠?
약 올린 건가요?
약 올린 거 아닌가요?
어, 어, 니스야 밥은 먹었고 어 그래. 어, 어.
네, 끝났습니다.
안녕, 안녕 골드니스들. 어, 우리 주말에 놀러 갈까? 어디 갈까? 놀이동산 갈까?
일산 호수공원이요.
자, 사투리로 하겠습니다. 사투리로. 니스야 왜 이렇게 말랐노? 아, 밥 먹으러 가자. <laughs> 아, 고마워.
네, 골드니스 어, 너무 사랑하고요. 어, 항상 저희랑 같이 해요. 사랑해요. 뺨.